네, 안녕하세요. 윈따똘따.
저는 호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추천한 총을 보세요.
네, 일단 행운의 체스트 좀 뽑아보겠습니다. 망했습니다.
근데 원한다면 한 일 년 동안 계속 뽑을 수 있긴 있습니다.
네. 일단 모험에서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효과를.
네. 옆에 조금 이상한 맵이 걸렸습니까?
그래도 꽤 괜찮습니다.
하키장보다 낫습니다.
그럽니다.
네, 첫 번째 총은 비밀부대 소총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껌껌합니까, 이 맵은? 네, 좋은 점은 점점이 뭐냐면 위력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도 이렇게 빨라가지고 좋습니다.
그럽니다.
네, 또 추천총은 요거입니다.
블루레이 머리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소리에 비해는 꽤 빠릅니다. 위력도 좋고 헤드샷 하면 한 방에 죽습니다.
그럽니다. 근데 머리 없는 애들은 헤드를 못 해가지고 그리고 장전도 꽤 빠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조 무기는요, 그, 이 레이저, 그, 뭐였더라? 듀얼 레이저 블래스터입니다.
네. 네, 보여드릴까요? 근데 빠르고 위력도 좋습니다. 그리고 장전도 빠릅니다.
한 방에 죽는 타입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피가 확 주는 겁니다.
네. 보여드릴까요? 빨간색 레이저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금전은 태풍 망치입니다.
태풍망치입니다.
보여드릴까요? 그럽니다. 태풍 망치는 굉장히 그냥 지역 파괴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됩니다. 호루망치 같은 것입니다. 좋지 않습니까?
그럽니다. 느린 편이지만 위력은 되게 좋습니다.
맞으면 짱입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휘둘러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럽니다.
사용 방법은 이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또
그 스페셜은 나쁜 의사입니다.
음, 보여드릴까요? 어, 레벨 일은 꽤 썩었지만 max는 완전 좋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으면 완전 좋습니다. 그리고 장전도 꽤 빠릅니다. 그리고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스페셜 무기는 버큐마우저입니다.
네. 레이저가 나갑니다. 보여드릴까요?
오, 역시나 좋습니다.
네.
이 스나이퍼 무기에서는
Anti-hero 소총입니다.
벽뚫기도 있고요. 그리고 위력도 완전 좋습니다.
그리고 십 엑스 줌이 있습니다.
그럼요. 프로토타입이랑 똑같은데요. 십 엑스 줌이 있고요. 프로토타입 사 엑스 줌이라서 좀 덜 가까이 보입니다. 그래서 anti-hero 소총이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위력이 좀 더 좋습니다.
근데 어차피 헤드샷 하면 둘 다 한 방에 죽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네.
그리고 줌이 훨씬 빠릅니다. 보세요. 헤드 안 해도 그 큰, 큰 놈이 한 방에 죽었어요.
그리고 프로토타입을 보여드릴까요?
그럼요. 프로토타입은 발도 조금 더 좋습니다. 네, 코인으로 따지면 스나이퍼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한 번에 안 죽습니까?
그럼요. 헤드샷 하면 뭡니까?
뭡니까?
헤드를 해야 된다, 프로토타입을. <clears throat> 이제 프리미엄으로 넘어갑시다.
태연, 태양열, 태양열 대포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사기 무기 중에서 한 개죠.
갑니다.
이게 보시면 거의 다 한 방에 죽습니다.
갑니다.
팀전에가, 팀전에 완전 좋습니다.
갑니다.
이제 그 다음 무기는 고스트랜턴인데요.
고스트 좀
모으면은 그 태양열 대포보다 좋은데요. 픽셀건에서 제일 가장 느린 겁니다. 근데 가장 위력이 좋습니다.
갑니다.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정확도가 조금 안 좋습니다. 근데 한 번 맞으면 무조건 한 방에 죽습니다.
그 웨이브에서 사용법은 이렇게 한 다음에 또
그럽니다.
그리고 팀전에선 가까이 있을 때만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럽니다. 멀리 있을 땐 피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빙도에서 꽤 잘 맞춰집니다.
그럽니다. 넓, 특히 넓은 맵에선 잘 피해집니다.
헤드샷 꼭 안 해도 한 번 해줬습니다. 이제 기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결투에서 좋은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결투에서 좋은 것 중에 또 특별한 게 이거 부두는 사람입니다. 부두는 사람을 이렇게 총으로 이렇게 때리면 적이 죽습니다. 건, 그 결투에선 적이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죽, 죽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핵폭탄이라는 기구인데요.
입니다.
던지면 이렇게 빵 터집니다.
거의 진짜 핵폭탄입니다.
겁니다.
방사능도 나옵니다.
이거 부, 남해가 부두는 싸움을 쓸 때 매크로 변하면 됩니다. 그리고 남, 위력도 좋아서 남해를 죽이기 꽤 쉽습니다.
그리고 무한발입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팀전에 좋은 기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였습니다. 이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기구를 바꿔야 됩니다. 아, 무기고가 있었습니다. 예.
음, 무기를 갔어요. 어, 기구가 들어간 다음에 뭐가 좋은지 보겠습니다.
네.
팀전에는 이게 좋습니다. 이거랑 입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거랑 드래곤 휘슬이 좋습니다.
그럽니다.
일단 이걸 보여주겠습니다. 그 다음, 어, 그 다음 할아범탱이가 좋습니다.
그럽니다.
업그레이드 합시다. 그 다음 팀전에는 그 이렇게 어, 이거 메크랑 데몬이 좋습니다.
데모는 맥스는 완전 좋습니다.
합시다.
네.
뭡니까? 제일 썩은 맵이 나왔습니다.
그럽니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구를.
데몬을 먼저 보여주세요. 어떻습니까?
키도 많습니다.
그리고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럽니다. 단지 총만 못 쓸 뿐입니다. 출혈도 됩니다. 유, 요 맵이 스케이트장이라서 미끄러워서 잘 움직이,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데모는 또 안 좋은 점이 문제가 그 너무 빨리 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아, 잘못 던졌습니다. 네, 하라범탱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문제가 자살할 수도 있습니다.
팀전에.
왜 이렇게 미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걸 되나 봅시다. 뭐 거의 다 조금 모으세요.
오, 이제 갑니다.
모은 다음에 던져보세요.
네, 이제 던져볼까요?
그럼요.
오, 역시 좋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그럽니다. 킬, 만약에 안 죽었을 땐 출혈도 줍니다.
이제 나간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아, 두 번째로 좋은 거는 또 좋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럽니다.
기구. 음, 메크가 좋습니다. 메크. 장착한 다음에, 아, 이거 드래곤 휘슬이 되게 좋습니다. 이 지원은, 어, 됐습니다.
도구,
도구는 요게 좋습니다. 회전 포탑이 좋습니다.
맥스는 완전 좋습니다. 체력도 구십이고 위력도 좋습니다.
단점은 점수가 먹힙니다. 팀전에.
그럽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모아야 됩니다.
그럼요. 아, 그래서 안, 장착해줘야죠.
뭡니까?
음. 모으겠습니까?
음.
가운데에서 눌러야 됩니다.
오, 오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쏴보세요.
오, 좋, 좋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회전 포탑 맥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공격을 안 합니까? 오, 합니다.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까?
그럼요.
문제가 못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공격을 잘 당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와 점수가 먹힌다는 점과 그 대신 좋은 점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메크는 아까 이렇게 되는 거 보셨죠? 네, 호꼬랑 윈따 똘따 있습니다.
그럼요. 안녕히 계세요.